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도우시고 하나님 뜻과 은혜 가운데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상심한 영혼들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온전하심을 통해 삶을 나타내시고 드러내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넘어지지 않을 은혜를 주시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심령을 허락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 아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들을 통하여 증명되고 또 확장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66장 1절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그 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아멘. 시편 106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coughs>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현실은 하나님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앞을 보고 앞만 보고 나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앞만 보고 나가는 사람들 가운데 과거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를 생각하는 사람은 발전이 없이 자꾸 퇴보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과거에 좋지 못한 것들이 현재 발목을 잡아서 그래서 사람들과 관계가 깨어지거나 또 좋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자꾸 보여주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 미래로 향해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를 버리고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며 앞을 향해 나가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또 다른 독특한 삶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것을 잊어버리면 좋은 보물을 놓치게 되는데요. 과거에 나빴던 기억은 잊어버려야 될 때가 있고요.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기도하면서 응답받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는 것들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단순히 잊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기억해내고 그것들이 내 삶의 자산이 되고 능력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과거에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새기는 것, 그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삶과 신앙의 확실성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려운 일들이 생기면 아, 과거에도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있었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우셨지 하면서 앞을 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한때 우리의 모습 가운데 도우셨던 하나님은 기억하지 못하고 우연히 되었던 일이야, 또는 한때 그러한 일들이 있었어 하는 그런 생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과 두려움을 가지고 미련한 신앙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을 날마다 살게 되는 것이 인간인데요. 그런데 과거는 우리가 과거에 가졌던 또는 과거에 믿었던, 과거에 경험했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재를 바라보고 또 앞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은요, 아주 특별한 체험입니다. 홍해의 기억은 꽉 막힌 곳에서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 또 지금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내실 수 있다라는 그러한 모습이 그들의 삶과 신앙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는 다 잊고 이제 죽겠다, 이제 괴롭다, 그것만 자꾸만 주장해 나가고 생각해 나가면 멸망하고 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기억은 현재 우리를 세울 수 있고 돌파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면에서 가장 중요한 현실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극복해야 할 현실, 그것은 지금 현재 어떤 면에서 보면 생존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현실을 맞닥뜨리게 될 때 끝없이 새로운 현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새로운 현실은 어려움과 또는 힘든 것들을 이기면서 새로운 현실이 되죠. 정글에 들어가면 키를 넘는 수풀에 들어가고 또 그것들을 칼로 또는 정글도로 쳐내가면서 앞을 나갑니다. 독사를 만나기도 하고요. 웅덩이에 빠질 때도 있고요. 길을 잃기도 합니다. 인생이 이와 비슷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려움이 해결되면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고 잠시 편하면서 쉬운 것 같다가 또 어려움이 만나면 살기 위해 몸부림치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어렵고 중요한 현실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에겐 공부, 어떤 사람에겐 돈이나 건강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현실은, 중요한 것은 현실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배하시고 계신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을 현실에서 우리가 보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면서 살아요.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면서 삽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체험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하나님 그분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에 불과해요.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단어죠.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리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는 선하셨다 이거야. 그는 인자하셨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선하고 인자하셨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그 역사와 도움과 그러한 선함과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편은 할렐루야 시로 불려요. 시편은 광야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거기서 얼마나 살아왔는가 하는 것들을 노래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간 광야는 그런 모습으로 들어가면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정말 어렵고 힘든 현실을 만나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삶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으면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광야의 고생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험해야 할 사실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내가 지금 당하는 어려움과 계속해서 만나는 현실, 광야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했기 때문에 승리했다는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이것들이 신앙으로 정립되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부를 수 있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고 그러한 분이라고 우리는 삶을 통해서 증명하고 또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려움에서 건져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선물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도움을 필요로 할 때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것이 정말 답답하고 괴로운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고통으로 밀어넣으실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정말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불과한데 그 회복되지 아니하는 그러한 연약함 가운데 폭풍우 속에 내던져진 그러한 작은 짐승과 같은 그러한 연약함이 우리의 모습인데, 하나님께서 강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하셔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품어주시면 좋겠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폭풍을 만날 때 자꾸만 뒤를 돌아봅니다. 옆을 돌아봐요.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거 이렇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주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도움을 기억하라는 사실입니다. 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다 선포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다 체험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정말 우리는 연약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내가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현실 가운데 나는 어려움을 만나 있지만, 그렇지만 내가 돌아보니까 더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 더 큰 감당치 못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음 가운데 붙잡으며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3절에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환난은 우리를 비겁하게 만들고요. 환난은 우리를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듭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고난을 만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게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붙들면 하나님 앞에 정의와 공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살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정의와 공의는, 우리 삶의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붙잡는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들에게 4절과 5절에 계속해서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도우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 전체에게 공동의 기억을 갖게 하십니다.
어떤 동영상에 보니까 미국에 유학하는 한국 사람에게 미국 교수가 당신은 당신 나라의 그 정체성을 무엇으로 말하느냐 그랬더니 다른 나라 백성들은 어떤 문화나 또는 음악이나 또는 음식이나 이런 것들로 자기의 정체성을 말하는데 한국 유학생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는 한국 사람들에게 그 한국 사람의 정체성은 공동의 기억이라고 말합니다. 광장의 기억이기도 하고요. 나라가 뒤집어질 만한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극복했던 일이기도 하고요. 또 민주주의가 심하게 훼손돼서 망가지려고 하는 것들을 이겨냈던 그런 기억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을 구원하셨던 역사의 기억입니다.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도우시는 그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부흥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역사는 혼자 있지 않고요. 함께 하는 것 가운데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것, 그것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히스기야 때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치게 하신 기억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에서 광야를 갈 때 아말렉 사람들이 나그네 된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고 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승리했던 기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부흥과 하나님께서 도우셨던 그 기도의 응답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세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서며 현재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 현재는 과거에 도우셨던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생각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삶이고요. 부족한 것 가운데, 연약한 것 가운데 주의 도우심을 바라는 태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도움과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오늘 삶을 통해서도 체험케 하시고 주님을 붙잡으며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그네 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형제들을 위로하시고 신앙 가운데 세워주시며 길을 찾는 젊은이들에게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발견하며 삶의 길을 찾아가게 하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와 어려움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세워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젊은이들을 위해서 성도들의 어려움과 문제들이 하나님 앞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